한국의 굴리트 유상철은 K리그에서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로 모두 베스트 11에 든 적이 있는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였습니다. 1994년에 신인 드래프트 1순위로 울산 현대호랑이에 입단한 유상철은 당시 미드필더였지만 차범근 감독은 오른쪽 수비를 맡겼고 26경기 5골 1개 도움을 기록해 데뷔 시즌에 베스트 11에 선정되는데요. 98년에 고재욱 감독이 유상철을 공격적인 미드필더 자리에 배치하고 프리 롤에 가까운 임무를 부여하자 23경기 15골 3개 도움을 기록, 득점왕에 등극해버린 유상철은 미드필더로도 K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되었죠. 이후 일본 제1리그에 진출하고 2002 월드컵이 끝난 후 울산에 복귀한 유상철은 빈곤한 득점력을 해소하고자 최전방 공격수로 뛰었는데 남은 8경기에서 9골을 쏟아붓고 8전 전승을 이끕니다. 중위권이었던 울산은 단숨에 독주하던 성남일화를 맹추격했고 준우승을 기록, 유상철은 공격수로도 세 번째 K리그 베스트 11에 등극합니다.